음, 음.
운동이 쉬워요.
운동이 공부보다 나아요.
네.
공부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 음?
근데 재밌게 하면 공부가 안 되잖아요.
어, 그런가? 그렇지 않을 텐데?
잘 안 되잖아요. 즐기면서 하면은 긴장감이 없으니까 잘 안 되지 않을까요?
어, 어, 그래?
우리
긴장을 하는 것보다는 긴장 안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근데
음,
어.
아빠는 긴장의 끈을 놓지 말래요.
아, 그래? <laughs> 아니, 근데 긴장을 하면은 시험 칠 때 뭔가 좀 꼭 다 맞춰야 되겠다 생각하면은 어, 좀, 한, 왜냐면은 꼭 잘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한두 개만 실수해도 그 다음 것들도 영향이 가잖아.
네. 네.
어, 긴,
멘탈이 바사삭.
그치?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지금 돈 공부도 엄청 좀 힘들어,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도 뭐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네.
아띠도 있고, <laughs> 돈돈이도 있고, 그림이 있으니까 훨씬 더, 어, 덜 머리가 아프지.
덜 아프고 머리가.
자, 요것도 한번 우리 그럼 지영이 읽어볼까?
이 나무는 사십 년 동안 한자리에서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며 견디고 있어. 너는 어떤 어른이 되고 싶니?
그지? 이렇게 큰 나무가 되려면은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자, 음, 나를 아끼고 모아서 크게 만들 수 있다면 너는 좀 더 자유로운 어른이 될 수 있어. 자, 어른이 되면 어때? 어른이 되면은 돈돈이가 더 많이 필요할까? 덜 필요할까?
더 많이 필요.
더 많이 필요,
가면 갈수록 도- 돈이 점점점 어떻게 돼?
아,
많이 필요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겠지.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런 어, 그 우리 돈에 관한 그리고 경제에 관한 공부는 어, 엄청 중요한 중요해요. 왜냐면은 왜냐면 돈에 돈이나 어떤 경제에 대한 우리가 생각을 안 하면 어른이 점점 빨리 돼, 늦게 돼?
늦게 돼.
늦게 되죠.
늦게 되겠지, 그지? 나이는 스무 살이지만 어떤 자본주의 시대는 돈에 대한 생각이 없으면은 스물세 살이 돼도 엄마 아빠 용돈 주세요 하면 어른이다 아니다?
아니다.
어른
아직은 왜냐면 그 용돈을 엄마 아빠한테 스물다섯 살인데 엄마 아빠한테 용돈을 받았어야 돼. 그러면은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요?
용돈 주세요.
들어야죠.
아니,
잘 들어야 되죠. 근데 스물다섯 살인데 내가 돈 관리도 하고 뭔가 이렇게 일을 해서 돈을 번다.
효도해야죠.
그러면 그 돈은 내 의지대로 사용할 수가 당연히 있겠죠.
있겠죠.
자, 어른이 되면 필요한 물건이 점점 많아지는데 내가 없으면 꼭 필요한 물건을 가질 수 없어. 또 갈 수 있는 곳도 많아지는데 내가 없으면 갈 수도 없을 거야. 그러면 너무 속상하겠지? 이제 지영아 생각해봐. 어른이 됐어. 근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가수 콘서트를 갈 수가 없어. 그럼 어때?
슬프죠.
<laughs> 그지?
근데 티켓팅 자체가 어려우니까.
어. 아, 그럴 수 있지. 그, 그지?
돈은 되는데 손이 안 따라줘.
음, 음.
자, 한번 요것도 우리 그러면은 어, 주영이가 읽어볼까?
어른으로서 자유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해.
음.
그런데 어, 어른들에게도 작은 돈을 큰돈으로 만드는 것은 어려운 일이야. 그래서 돈 때문에 힘들어하기도 해. 그러니까 우리 지금부터 돈돈이랑 친해지면서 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그지? 근데 이게 어른으로 자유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어른들도 돈 문제를 쉬워해요, 어려워해요?
음,
어렵,
어려워. 어려워.
엄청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요. 근데 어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지금의 어른들은 우리 지영이랑 하준이랑 그리고 주영이처럼 어렸을 때 돈 공부를 안 했어. 어, 그래서 내, 내가 봤을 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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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했는데.
지금 이제 지영이랑 주영이랑 하준이는 우리 이제 돈 공부를 <clears throat> 시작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어렸을 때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느냐, 생각을 하지 않느냐는 <clears throat> 좀 차이가 있지. 왜냐면 이제 아까 말했지만 그냥 공부를 하면은 국영수랑 과학사회를 공부하면 아, 너무 이거 좀 지겹고 재미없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이거를 잘하면은 내가 잘해서 빨리 뭔가, 왜냐면 그 국영수랑 과학사회는 우리가 왜 공부하지? 어,
어,
스카이 가려고.
어떻게 보면 그렇지. 경쟁, 맞아.
카이가
경쟁, 경쟁을 하는 거잖아. 그지? 경쟁을 하고, 왜냐면 모두 다 좋은 학교를 갈 수는 없으니까, 그지? 우리가 이제 경쟁을 이제 하는 건데, 우리가 그냥 공부를 해서 어, 내가 경쟁을 한다 이렇게 하면 너무 뭔가 갑갑하지. 갑갑하지. 지영은 어때? 갑갑해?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거를 해서 빨리 뭘, 뭘 하고 싶다? 어른이?
되고
되고 싶다.
어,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또 다른 관점이 될 수 있겠지. 그리고 요것도, 그럼 이건 하준이가 한번 읽어볼까?
다 읽어?
응, 응, 요.
큰 나무도 시간이 아주 오래 흐르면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 엄마 아빠도 시간이 흐르면 나이가 들고 <laughs> 세상에서 사라져. 모든 생명이 영원히 살 수 없어. 너도 알고 있지? 엄마 아빠가 없어도 세상이 아름, 세상의 아름다운 곳에서 밝게 빛나는 멋있는 어른이 되어야 해. 그래서 돈 공부도 미리, 이렇게 미리미리 해야 해. 어른이 될수록 돈이 더 많이 필요하기 때문이야. 만약 그때부터, 그때 돈이 없다면 넌 무척 슬플 거야. 어른이 돼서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때는 엄마 아빠도 없잖아. 그래서 돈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 거야.
그지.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그냥 돈이 단순히 많으면은 어, 내가 맛있는 걸 사 먹고 갖고 싶은 걸 갖고 이런 게 아니라 돈을 내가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 돼도 서른 살이 돼도 우리가 아까 전에 보면은 어, 어른이냐 아니냐는 결국은 내가 돈을 그치?
용돈 주세요.
많이
벌, 어,
벌 수
보나
벌 수 있는 게 중요한 거고, 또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죠.
있나 벌 수 없나.
어른이 돼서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그냥 돈이 있어야지만이 어떻게 보지? 내가 돈을 다룰 수 있어야지만이 진정한 어른으로서로 독립을
해야죠.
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엄마 아빠가 평생 이제 돌봐줄 수는 없으니까요.
없으니.
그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돈을 계획하고 저축을 하고 이제 스스로 생각을 하고 어, 우리가 이제 치열한 경쟁을 하잖아요. 특히나 한국, 한국 사회에서는 엄청나게 이제 치열한 경쟁을 하는데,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자, 주영아, 왜 한국 사회는 이렇게 치열하게 경쟁을 할까?
스카이 가려.
그렇지. 근데 왜, 왜 근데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좋은 학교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할까?
자기의 미래를,
음.
어, 미래를 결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 우리나라는 그 자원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죠?
네.
자원이가 부족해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구글로 쓰라고 검색했어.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지금 저기 미국도 있고 한데, 요만하잖아, 지금. 요만한데, 그죠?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작은 나라에서 인구가 이제 오천만 명이고 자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결, 결국 어떤 자원밖에 없는 거예요?
많죠. 공부
인적 자원. 그러니까 사람, 사람 자체가, 어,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냐면은 수입을 해서 우리가 만들어서 다시 어떻게 하지?
많죠. 보내, 출,
수출을 해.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 자원을 가지고 온 다음에 이거를 만들어서 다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수출을 해야 돼. 그런 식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근데 그럼 만들 때 잘 만들어야 돼, 못 만들어야 돼?
잘 만들어요.
잘
그렇지. 남들보다 잘 만들어야지만이 우리가, 그지? 잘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 어른들이 공부를 엄청 이제 하는 게, 예를 들면은 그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어, 어디 갔지?
예를 들어서 자, 이 나라는 어때?
커요.
커요.
그지? 이 나라는 자원이 많겠어, 없겠어?
망했어.
많겠.
많겠지. 호주 알죠? 호주.
음.
호주는 좀 더 여유롭다고 하잖아. 자, 여기 봐. 어때? 어때?
와, 엄, 엄청, 엄, 엄청 커요.
캐나다 어때? 엄청 크지? 그지? 자, 그리고 미국도 엄청 큰 나라고. 자, 어때? 브라질.
테트리스 같아.
우와, 크다.
그지? 엄청 크지? 그지? 그 좀 이제 경쟁이 좀 공부를 엄청나게 좀 많이 하는 나라가 또 어때? 여기 뭐 보면 대한민국 일, 이죠. 그 다음 일본. 그 다음에 여기가 무슨 나라 여기는?
필리핀.
대만.
어,
아,
대만.
어, 뭐야.
여기 중국이고.
필리핀인 줄 알았는데 왜 저기.
여기 그죠?
유럽.
아, 이제 공부하는 유럽이야, 그죠?
유럽 가고 싶다.
그지?
라인.
자, 그리고 어, 이거는 지영이가 한번 읽어볼까?
네가 만약 나를 큰 돈으로 만들 수 있다면 무척 든든할 거야. 어른이 되면 돈이 점점 많이 필요하거든. 큰 나무에게 많은 물과 햇빛이 필요한 것처럼 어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해.
그렇지. 요거를 우리가 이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넌 나와 평생을 함께 하게 될 거야. 평생을 우리가 돈을 떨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미리 어, 이렇게 학생일 때 미리
장례식 하는데 돈 필요.
거지가 되면 떨어질 수 있지.
거지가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거지는 어떻게 해야 돼?
돈을 계속,
취업을 해야죠.
이렇게 해야 되지?
노숙
그지?
아, 돈 주세요.
<laughs> 그렇지. 거지는 그냥 누워있으면 어떻게 돼요? 배가 너무 고프고 너무
고프죠?
외롭.
따뜻해요, 추워요?
추워요.
춥지. 그러니까 이제 똑같아요.
여기에, 여기, 접시 한 개 놔두고.
그죠? <laughs> 그지? 자, 그리고 어, 이거는 우리 주영이가 해볼까?
아띠는 적은 물과 작은 땅이 필요하지만 큰 나무는 많은 물과 큰 땅이 필요해.
응.
너는 어, 어린이라서 지금은 적은 돈이 필요하지만 어른이 되면 많은 돈이 필요해.
음.
어른이 되어서도 돈을 잘 모르면 힘들고 속상한 일이 많이 생길 거야. 그래서 엄마 아빠와 함께 지금부터 돈에서 돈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음, 요거는 이제 하준이가 읽어볼까?
매일 아침에 해가 떠. 매일, 매일 밤에는 달이 떠. 우리는 매일 하루를 보내. 오늘은 무슨 일이 있을까? 오늘은 돈또니와 무엇을 해볼까? 우리 함께 오늘 준비해볼까? 나와 함께 오늘 하루를 준비해볼까?
그지? 이제 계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획과 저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봤어요. 오늘 자, 공부 주영아 한번 해봤는데 어때?
네, 네, 재밌네요.
<laughs> 재밌어. 지영이는 어때?
어,
돈에 대해서 한층 더 성장한 것 같은.
어, 어, 어. 아, 생각을 좀 하게 됐어. 그지?
아까 전에 힘,
왜냐면 보통은 이런 얘기를 안 하고 보통 어때? 그냥 돈을 그냥 아껴 써라고 하고 무조건, 그지?
쓰죠.
좀 그런 게 있지. 저금해라고 하지. 하준이는 어때?
힘들어.
아, 힘들어. 길었어. 자, 자, 오늘은 다 다들 고생했어요.
네, 다 했는데 또 하는 거잖아.
한번 인사할까? 다들.
안녕.
안녕. <laughs>